우리 호중님에게요, 감동의 아리스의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택시기사의 마음을 담아. 네, 호중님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일산에서 택배 일을 하고 있는 40대 가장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개씩 박스를 들고 계단을 오르고 내리고 시간에 쫓기며 달리는 삶이지만은요, 제 휴대폰 재생 목록에는 항상 언제나 변함없이 한 사람의 노래가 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김호중님입니다. 무거운 박스를 들고 오르막길을 오를 때, 비오는 날 밤 미끄러질까봐 조심히 달릴 때, 마음이 지치고 허리까지 욱신거릴 때, 호중님의 노래가 들리면 그래도 오늘도 해보자 라는 힘이 납니다. 가끔은 아파트 단지에서 호중님 노래가 크게 틀어놓고 일하던 중에 어르신 한 분이 다가와 그러시더군요. 나도 저 가수 좋아한다. 노래 들으니까 살 것 같다 라면서 그 말에 그냥 둘이 같이 웃었습니다. 세대도 다르고 사는 모습도 다르지만 우리가 같은 사람의 노래에 마음을 기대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호중님 요즘 참 너무 보고 싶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조용히 물러난 그 자리, 빈자리가 얼마나 큰지 매일 노래를 들으며 다시 한번 느낍니다. 다시 돌아오면 그날은 제가 하루치 배송 끝나고 차 안에서 조용히 혼자 박수치며 축하할 것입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자리에서 그렇게 반가움에 눈시울을 붉히겠죠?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다치지 말고 마음 다치지 말고 그저 다시 노래해 주세요. 네, 저도 아파트 경비 아저씨도 마트에서 일하는 이모님도 모두 같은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힘내세요 라면서 아리스의 감동적인 사연이었습니다.